저기 가을이 오는데 오늘 바람에.
오늘은 어르신이 혼자 계실 때 커피 타 마시는 방법 실력으로 산골 브런치한테 지금 커피를 한 잔 타 주신다고 지금 타고 있습니다.
아니, 그 바람에 뜨겁네.
이건 어르신 혼자 계실 때 어르신 커피 타는 방법이 약간 다르거든요. 저렇게 물을 먼저 붓습니다. 어르신은
뭐 물이 너무 많네.
물을 먼저 붓습니다. 물. 네, 이렇게
요즘 커피 물만 안 붓던데.
물을 먼저 붓고요. 그리고 나서 커피를 이제 물이 너무 많습니까?
물 너무 많, 빨리 난 많이 타 먹어서 하면 되겠지.
굴피집 어르신 커피 타는 방법입니다. 이건 세계 최초로 제가 <laughs> 처음으로 <laughs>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런 어르신이 커피 타는 방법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우리나라에 많거든요. 네, 잘 보십시오.
나는 그래가 물 부어놓고 있다고.
물을 부어놓고 타준답니다. 네. 그리고 저 커피 비닐로 갖고 휘휘 젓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뭐 티스푼 이런 거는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예. 이렇게
요새는 오늘도 덥고, 어제도 그날 뭐, 비 오는 오니까 뭐, 올사는 어제 살 내려 그래가지고 일부러 빨래 씻었다. 물이 가득 차니까.
빨래를 많이 해놓으셨네요.
이거, 걸어놔서 이거 막 맞아놔서 바람 싹 날아갔지.
자, 저렇게 물을 타고 커피를 붓고 비닐을 봉다리로 젓습니다. 예. 이 굴피집 화전민 어르신의 커피 타는 방법입니다. 예전에는 커피를 안 마셨는데요.
그전에 먹었지, 얘는 안 먹었어.
누가 등산 왔다가 어르신한테 주더랍니다. 그래갖고 그때 마시고, 그리고는 이제
거기, 거기도 도시하고 큰 통을 하나 갖다 놨잖아.
그날 제가 같이 올라왔잖아요.
그러니까는.
그 도지사 김진현
그러니까, 그래가 보통 커피 먹기 시작합니다.
그리고 등산객이 와서 커피를 주고 가는 바람에 이제 <laughs>
근데 그것도 인이 박혀가 아침마다 먹으니까 속이 시원하거든.
인이 바뀌었다는 말씀은 습관이 됐다는 <laughs> 말씀입니다. 습관. 예, 습관이 돼서 이제는 커피를 마셔야 된답니다.
그래가지고 이제 아침 커피 마시고 또 해장하고 그래나고.
예. 예. 어르신의 하루 일과 순서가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이제 귀신들이 오면 도깨비들하고 막 얘기하고 하다가 이제 좀 늦게 일어나시거든. 그래갖고 커피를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한 잔 드십니다. 드시고 좀 이따가 이제 해장술을 또 드십니다. 해장술.
술도 없어.
아, 술이 떨어졌답니다 지금. 그 전에 그 저 밑에 어르신 저 단지 밑에 제가 감춰놨던 거.
그건 벌써 꺼내먹으면 돼, 뭐. 아, 옛날에 꺼내먹어.
<laughs> 어르신 그거는 어르신이 아 진짜 큰일 날. 아 제가 지금 연구 중입니다. 어디다 또 감춰놔야 되나. <laughs> 감춰놔야 되나. 왜냐하면 눈이 오면요 어르신 못 내려가요. 그럼 술 떨어지면 그 감춰놓은 거 잡숴야 되거든.
눈 오기 전에 어디서 사놔야지, 뭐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좋은 연구를 했습니다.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, 제가 어르신한테 말씀 안 드리고 술을 감춰 놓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눈이 오거나 사람이 많이 안 왔을 때, 아, 어르신이 술이 떨어졌겠다 싶으면 제가 혹시 여기 못 올라올 때는 제가 어르신한테 전화를 드려갖고 고기 어디 감춰놨으니까 꺼내 잡수라고 그래야지 뭐. <laughs> 그래야 돼. 아, 뭐 미리 가르쳐드리면 그 세상에, 아이고, 그 며칠 안.
요새는, 그래도 저도 야구 따라.